저희 킹킹수님 저희 열 적대가 없어요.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는 적대가 없습니다. 동맹만 있고요. 뭐 또, 뭐 적대는 없어요. 그러니까 누군가 우리를 친다면 그냥 어그로고, 그러니까 쓸데없이 치는 거고, 그러니까 만약에 계속 치고 저희를 괴롭히면 저희 서버 옮길 거예요. 뭐 굳이 여기서 할 필요가 없거든. 어차피 무과금인데 뭐 다른 데 가서도 무과금 하면 돼요. 예, 저희는 미련이 없어요. 저희 미련이 없습니다. 뭐 여기서 여기서 하나 딴 데서 하나 똑같은데 뭐. 아니 뭐 저희 때리 때려 때려보라 그래요. 저는 그냥 다른 데 가면 돼요. 아니 뭐 그게 어렵 어려워요? 우리 돈 썼습니까? 돈 안 썼어요. 캐릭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되게 쉬워요. 그냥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옮겨가지고 거기 가서도 재밌게 하면 돼요. 예, 그게 뭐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? 어, 샵시나 그 크리스마스 패키지가 나왔지요. 어, 여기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여기 나왔네. 손이 가지. 손이 갈 거야. 어, 요거 손이 갈 거야. <laughs> 요거를 딱 클릭해가지고 구매를 눌리고 싶을 거야. 어? 근데 요 이천 다이아니까 그 전에 요걸 사야겠지. <laughs> 자, 근데 그러면 안 돼요. 자, 우리 샵신이가 저는 일주일 받습니다. 아, 쭈야도 <laughs> 쭈야야. 손 가지 말라고. 어이, 타노스 왔구나. 야, 우리 타노스 왔어. 야, 타노스 왔어. <laughs> 잘한다. 잘한다. 우리 타노스 잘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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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아툰무시님 별풍선 오천 개 감사합니다. 피지 사시죠 형님.
아니, 그, 잠깐만요. 저는 과금을 할 생각이 없어요, 무신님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는 패키지 살 생각이 없어요. 저 왜 그러세요? 아니, 저, 아, 저희, 저는 무과금으로 진짜로 이거 컨텐츠 만들어가지고 전 시청자분들이랑 재밌게 하려고 그런 거지. 아이고, 난 이렇게 과금을 유도하시고 저기 혹시 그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내 동공이 흔들렸다고? 아니에요. 아이니스님, 아니에요. 절대 아닙니다. 무신님이 아무리 나를 이렇게 꼬셔도 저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. 왜? 난 우리 시청자들과의 약속이 있거든요. 우리 약속은 지키는 저 창렬이가 될 테니까 우리 그 무과금러들 모든 저와 함께하는 시청자분들, 카인서 팔섭에서 같이 하시는 분들 약속 지켜주십시오.
아니에요. 얄미운 오리님, 그거 하나 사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지는 거예요. 보세요. 자, 뚝방을 열심히 정말 튼튼하게 쌓아놨어요. 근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요만큼이 뚫렸어요. 네? 요만큼이 뚫렸는데 그 사이로 물 한 방울이라도 나가잖아요. 그때부터는 그게 점점 점점 넓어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이게 나도 걷잡을 수 없이 계속 퍼붓게 돼요. 아, 여러분, 진짜 우리가 원하는 건 엔씨를 이기고 택진이 형을 이기는 거. 내가 왜 엔씨한테 돈을 바쳐야 됩니까? 여러분, 믿어주십시오. 무렐루야! 무렐루야! 믿어주십시오. 그래, 우리 아야니스님 말씀처럼 꾸역꾸역 자, 카트 끌고 다니면서 폐지 줍고 빈병 줍고 박스 모아서 우리가 다이아 모아서 업그레이드하고 뭐 렙업하고 같이 도와가면서 퀘스트 깨고 그러면 되는 거예요. 그게 엔씨한테 이기는 거고 택진이 형한테 이기는 겁니다. 자, 믿습니까? 자, 믿는 분들 무렐루야! 제가 여러분의 무과금의 아버지 무버지가 되겠습니다. 발음이 좀 이상한데. 네. <laughs> 자, 믿어주십시오. 무렐루야. <laughs> 와칸다 포레버는 뭐야?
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종교
자, 우리 무시님, 무시님도 이, 여기 들어오셔야 됩니다. 야, 우리 아튼 무시님이 들어오셔야지 정말 진정한 무과금의 무교가 됩니다.
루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형님 저는 이미 개돼지입니다. 유후.
<laughs> 무시님 빠져나오셔야 됩니다. 제가 구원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 무시님 구원해 드릴게요. 그냥 저랑 소주 한잔 마셔요. 여기다 투자하지 마세요. 왜 괜히 여기다 투자를 해요? 개돼지 멍멍꿀꿀 되지 맙시다 우리. 에? 정말 멍멍꿀꿀 개돼지가 되는 거예요. 이제 그만하십시오. 네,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무과금의 세계로 자, 그 길을 한번 열어봅시다. 그래야만 엔씨도 이걸 받아들이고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것들을 다 이렇게 주실 겁니다. 우리 택진이 형이 아, 무과금 자 인정한다. 자, 우리 무과금에게도 좋은 사료를 주자. 어, 사료뿐만 아니라 좋은 것들을 좀 주자. 그렇게 나오실 거예요. 자, 우리 엔씨를 믿고 우리 무과금의 세계에서 한번 즐겨봅시다. 자, 다 같이 외쳐봅니다. 무렐루야, 무렐루야.